고향을 찾아서 고향산에 칡을 캐러 왔는데요. 이게 보면은 이렇게 약간 연한 갈색으로 되어 있는 이렇게 기둥이 있는데 이게 칡이거든요. 주변에 이 칡을 캐려고 하는데 주변에 다행히도 나무나 기타 장애물이 많이 있지 않아서 손쉽게 캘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캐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조금 전에 주변 정리를 이렇게 나무 같은 걸 다 정리했고요. 이제 뿌리의 칡 밑부분이 최초 머리가 어디에 있는지 그것을 일단 발견해야 되거든요. 칡을 캘 때는 이렇게 주변을, 어차피 칡을 캐려면은 주변이 이게 조그만 더덕이나 이렇게 도라지처럼 조금 들어가는 게 아니라 굉장히 뿌리가 길고 깊이 들어가기 때문에 충분히 넓게 주변 환경을 잡아주는 게 좋습니다. 쉽게 말하면 주변 도로를 조그만 2차선 도로에서 8차선 도로를 넓게 편 다음에 작업에 들어가는 게 훨씬 더 손쉽고 쉽게 나중에 칡을 캘 수 있습니다. 일단 칡을 캘 때 이 칡 뿌리가 어디로 갔는지 그 방향을 먼저 확인해야 되거든요.
칡 방향을 알아야지 땅을 팔 때 칡 뿌리 방향을 보고 그 방향을 파야 되기 때문에 무턱대고 방향을 알지 못한 데 파면은 굉장히 일하는 게 소모적으로 일할 수 있기 때문에 일단 칡 나가는 뿌리 방향을 확인하는 게 가장 먼저일 것 같습니다.
지금까지 살면서 칡을 몇 번 정도 캐셨나요?
한 모름지기 한 40, 50번은 캔 것 같습니다.
칡 캐는 것에 대해서 좀 초보자들에게 조언을 해주신다면 포인트를 하나 잡아주시죠.
초보자들이 전해준다면 일단 칡을 발견하고 이 칡을 캘 것인가 말 것인가 선택을 하는데 그 밑부분을 일단 캐보고 이 칡이 너무 많은 방향으로 갈라져 있으면 칡이 한 곳으로 이렇게 굵게 힘이 모아지는 게 아니라 분산되기 때문에 작은 칡이 될 수밖에 없거든요. 그런 칡은 고생하기 때문에 아예 애초에 캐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칡은 줄기가 하나이듯이 뿌리도 하나면 가장 좋은 칡입니다. 그런 칡 위주로 캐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제가 확인해 보니까 지금 이 칡도 방향이 한 군데가 아니고 지금 두 군데 방향인데 세 군데, 네 군데 정도 되는데 큰 줄기는 여기 보시면은 여기 봐. 보여? 이 축 줄기에서 뺀 이 자리에 보면은 뿌리가 큰 줄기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나 되거든요. 사실상 이런 칡은 좋은 칡은 못 되지만 오른쪽으로 가는 이 굵은 칡 하나가 조금만 더 파가지고 더 갈라지지 않고 한 방향으로 가면은 그 칡은 캐보도록 하겠습니다.
제가 지금 이 칡을 캤는데 이 칡을 이렇게 흔들어 봤을 때 무게감이 묵직하게 있으면 이 칡은 한 방향으로 길게 간 건데 보면 되게 가볍거든요. 가볍다는 것은 칡이 중간에 여러 군데로 거미줄처럼 나눠졌기 때문에 캐봐야 큰 좋은 칡을 찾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칡은 안 캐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뿌리 부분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군데가 나가는 걸 확인했는데 사실상 이런 칡은 좋은 칡은 아니에요. 왜냐하면 영양분이 한 뿌리로 이렇게 길게 나가지만 두껍고 고구마 같은 긴 칡, 좋은 칡이 나오는데 이게 힘이 분산됐기 때문에 가느다란 칡만 나오고 또 이런 칡은 또 중간에도 갈라지거든요. 제가 캐보기는 해보겠으나 사실상 조금만 캐도 힘만 소요될 뿐이지 좋은 칡을 캐지 않게 캘 수 없기 때문에 이런 칡은 보통 안 캐는 만 못하는데 제가 잠깐 그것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한번 캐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오른쪽으로 가는 그 중에 큰 것을 한번 캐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쪽 방향으로 하기 때문에 이쪽 방향을 이렇게 보면 이것도 보니까 칡이네요. 캐다 보면 다른 칡도 나오긴 하는데 원칙은 위에 있는 칡이기 때문에 자, 보시다시피 이 칡을 캐면 또 이 방향으로 갈라지고 또 밑으로도 갈라지고 또 계속 힘이 분산되지요. 그럴 때 칡이 더 두껍게 확인되나 또 확인하는 방법이 있는데 이렇게 두 개 잡고 살짝 흔들어 보면 이렇게 힘의 방향이 분산되어 있거나 직진으로 가는 하나로 모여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거든요. 근데 이거 보면은 이렇게 양 옆으로 막 갈라져 있는 힘이 보이거든요. 조금만 더 캐보겠습니다.
이렇게 흔들어 보면은 조금 힘이 방향이 하나로 가지 않고 약간 갈라져서 흙 속에서 힘이 분산되는 걸 볼 수 있는데 좋은 칡은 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보이시죠? 여기 이 칡이 이쪽 방향으로 계속 가야 되는데 또 옆으로 갈라지고 그러죠? 칡은 정말 좋네요. 그러나 한 방향으로 쭉 가는 칡이 아니기 때문에 칡을 캐는 사람은 좋은 칡을 캐고 싶은 로망이 있기 때문에 이 칡은 더 캐지 않도록 하겠습니다.